최근 민희진과 빌리프랩 간의 손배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봤는데 콘셉트에 대해서는 뉴진스는 Y2K 복고풍 자연스러운 무드 별도 세계관이 없다. 아일릿은 공주 마법소녀라는 몽환적인 콘셉트의 별도 세계관을 구축했다고 했고, 곡 작업에 대해서는 뉴진스는 단일 작곡진, 힙합 베이스 음악, 아일릿은 다수 작곡진 참여, 팝 사운드 추구라고 설명했다. 확실히 잘 설명했네. 뉴진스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사실 Y2K 감성이니까 Y2K를 현 시대에 맞춰서 트렌디하게 재해석했고 그걸로 뉴진스는 성공했죠. 뉴진스 보고 와 진짜 신선하다, 저런 스타일은 처음 본다, 이런 소리 한 사람들은 하나도 없었으니까. 저는 그게 어이없었어요. 기존에 있던 스타일을 재해석해서 성공한 걸 마치 기존에 없었던 아주 새로운 걸 들고 와서 창조해낸 것 마냥 으스대는 꼴이 굉장히 거만해 보였거든. 겸손함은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었으니까. 이성적이고 상식적인 지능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걸 표절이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만화나 음악처럼 아예 새로 창조해낸 걸 가지고 와서 얘네 표절했다고 주장했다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기존에 존재하던 걸 들고 왔으면서 지들만의 오리지널이 있다는 식으로 주장하는 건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또 한복 화보 관련해서는 아일릿이 따라했다고 하는데 고궁에서 한복 입고 찍은 화보는 다른 가수들도 많다며 다른 가수의 예시를 나열했다. 이거는 저도 나열할 수 있습니다. 이걸 보고도 뉴진스 표절이라고 주장한다면 그건 장애인 말고 없겠죠. 차라리 한복을 뉴진스가 만들었다고 주장하는 게 더 설득력 있지 않을까. 이어 빌리프랩 측은 피고가 지적한 헤어웹 동작, 팔 돌리기 동작, 앉은 동작을 한 다른 가수들의 예시를 첨부하며 뉴진스 전후에도 해당 동작들이 사용된 바 있다는 취지의 주장을 펼쳤다. 이것도 빌리프랩이 잘 반박했네. 또한 심지어 피고 측은 코엑스 옥외 전광판의 활용을 카피 증거로 주장했다. 멤버들이 개인적으로 에펠탑 앞에서 촬영해서 SNS 업로드한 사진도 카피 증거로 주장했다. 5명 멤버들이 붙어서 일렬로 서있는 구도로 촬영한 사진을 카피의 증거로 주장했다. 다 피고인의 전유물로 볼 수 없다면서 피고의 주장대로라면 뉴진스 콘셉트 사진도 누군가의 카피에 불과하게 될 수 있는 안타까운 결론에 이를 수 있다고 했다. 이거는 진짜 개억지 생태 트집이 아닐까. 에펠탑에서 사진 찍는 사람이 어디 한두 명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표절 주장한다면 이 세상에 뉴진스 표절 아닌 게 없지. 빌리프랩이 고급지게 한 방 먹였다고 생각든 게 있었는데 빌리프랩 측은 그룹 여자친구의 사례도 전했다. 다만 뉴진스가 표절이라는 것을 주장함이 아니라는 것을 수번 강조했다. 빌리프랩 측은 뮤직비디오 중간에 16:9 고화질에서 4:3 저화질로 바꾸는 것, 소녀들이 뛰놀며 다리를 건너는 모습을 풀 샷으로 촬영, 교복을 착용한 학창시절 콘셉트의 뮤직비디오, 바다와 하늘을 배경으로 빨간 구조물 앞에서 소품과 함께 동일한 구도로 촬영, 한복 화보 콘셉트, 흰색 계열의 의상 착용한 유사한 구도의 단체 사진, 유사한 몽환적 분위기의 콘셉트 포토를 언급하며 여자친구와 뉴진스의 콘셉트가 비슷하게 보이더라도 뉴진스가 여자친구를 카피한 그룹이 아니듯이 일부 겹치는 요소가 있다고 해서 아일릿이 뉴진스의 카피가 되는 게 아니라고 했다. 진짜 제대로 거울 치료해줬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 비슷한 예시 들고 와서 설명해주는 것만큼 확실한 게 없으니까. 그리고 민희진의 표절 주장을 좀 보자면 민희진 측은 온라인 커뮤니티 댓글, 언론 기사 등을 예시로 들며 포스터, 한복 화보가 비슷하다. 첫 공식 석상 등장 방식 및 스타일링이 비슷하다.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링이 비슷해서 뉴진스와 같다는 반응이 줄을 뭐? 지금 장난해? 혹시 몰라서 더 봤는데 이 밖에 앨범 디자인도 모방이다. 안무도 대중이 먼저 유사성을 지적. 어이 아줌마! 대중들 의견 말고 당신 의견을 말하세요. 확실하게 표절이라고 볼 수 있는 물증. 다른 가수들과 다르게 아일릿은 뉴진스의 표절이 맞다고 볼 수 있는 핵심 증거를 가지고 오라고. 대중들이 보고 야 이거 비슷한 거 아니야? 이런 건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표절이 아니라고 보는 다수의 대중들은 그럼 뭡니까? 그 사람들은 눈가리가 삐어서 그런 말을 했나? 그리고 기획안 가지고 그러는 것도 짜치는 게 뭐냐면 그냥 비슷한 템플릿이랑 키워드 몇 개 똑같은 거 말고 뭐 없잖아. 심지어 그 템플릿 안에서 핵심적인 가치라고 볼 수 있는 걸 그대로 가져온 것도 아니고 둘 다 음악 스타일도 컨셉도 결과물도 전부 다르니까 나는 뭐 새로운 거 들고 오는 줄 알고 기대했었는데 기존에 했었던 주장 또다시 반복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습니다. 너무 실망스럽네요. 민희진이 주장하는 표절 근거는 뉴진스만의 핵심 가치와 IP를 기반으로 한 심도 있는 주장이 아닌 그저 대중들의 카더라가 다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민희진이 정말 나쁜 인간이라고 생각 들었던 게 자신의 행동을 공익 목적이라고 했던 점이에요. 공익 목적이면 남에게 피해줘도 된다는 말인가? 그런 식으로 따지면 가세연도 죄가 없지. 가세연도 김새론 유족들 제보받고 공익 목적으로 움직인 거잖아. 이게 지금 무슨 뜻이냐면 공익 목적으로 무고한 사람 사지로 내몰아도 된다는 소리랑 똑같은 거예요. 공익이 목적이면 무슨 짓을 해도 상관없다는 말과 똑같은 거라고. 자신이 낸 의견이 가져올 파장을 알았고 그게 공익 목적이었으면 그만큼 신중하고 고민해서 말하고 행동했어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무고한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나이도 50 가까이 되시는 분이 그것도 모르나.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민희진, 당신한테 해당하는 말이야.